안녕하세요.
Can I call you my own and can I call you my lover? Call you my one and only girl.
So 여러분들, if you're ready, are you ready? If you're ready, okay, let's get it. Title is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아무것도 너에 대한 사랑을, 내, 내 사랑을 바꿀 수 없어 라는 말이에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해주셨으면 하는 또 바람도 있죠. I wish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조지 벤슨이라는 가수고요. 어, 조지 벤슨이 몇 년생이더라? 이제 조금 소개도 해드려야겠어요. 조지 벤슨, 어, 되게 오래됐을 거예요. 아마 엄청 흑인 가수고요. 딱 여러분 들으면 아시겠지만 감미롭잖아요. 이 흑인의 소울은요, 저희가 범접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흑인들만의 그런 소울, 정말 그쵸. 누구도 따라해서 어떤 인종이라도 불가능한 것 같아요. 조지 벤슨이 많이 아저씨인데 거의 할아버지 됐나? 벤. 이따가 노래 끝나고 이분의 노래 또 좋은 노래도 있거든요. 이분 노래에 다른 좋은 노래도 들려드릴게요. 오! 천구백사십삼 년생이에요. 삼 년생. 사십삼 년생. 그럼 how old is he? 어, 몇, 몇 살이죠? 거의 할아버지 됐네요. 일 절부터 가볼게요. 제가 원래는 밑에 한글로 쓰지 않았었어요. 근데 어, 지금 제가 원래 스케치북, 저의 트레이드 마크가 원래 스케치북으로 설명을 했는데, 이제 카메라랑 저를 제가 카메라 좀 더 저한테 멀리 하다 보니까 스케치북으로 들리면은 it's hard to see. 그죠? 거- 알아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이렇게 띄우게 됐어요. 그래서 띄우니까 표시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기다 이제 이렇게 이럴 그럴싸할 만한 이제 이런 발음이 난다지 저렇게 한국말처럼 똑같이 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비슷한 발음을 제가 써놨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연음 같이 발음이 같이 묶어서 나는 부분을 제가 웃음 표시 있죠. 우리 눈웃음 표시로 다 표시해놨어요. If I, if I를 같이 하니까 if I가 돼요. If I. 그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마지막 끝소리는 읽지 않아요. 읽지 않는다는 게 뭐냐면 had to 이렇게 안 읽어요. Had to. 그래서 if I had to 이렇게 가야 돼요. 음흠. 그리고 live 아니겠죠? Live. My 아니겠죠? My. Life 아니겠죠? Life. 음, is it clear? 네, 여러분 clear 하신가요? 오케이. 그럼 다시 if I had to live my life 그리고 without을 합하니까 without이 됐어요. Without 그리고 you near me. 네, 그래서 뭐 어려운 부분은 그대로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if랑 I를 지금 같이 해갖고 without을 같이 해놨어요. 음흠.
그리고 the days, the day, 이거 사랑 노래예요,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너 근처에 내가 어 뭐 살 수, 사 뭐지? 어, 그러니까 너 없이 내가 살 수 있다면 이란 말이에요. The days would, 그죠? would랑 are이 만나요. 그러면 우럴 됐어요. 우, 우럴, 우럴, 우럴. 네, 약간 우랄처럼 나요. 그래서 제가 우랄이라고 써놨죠. 그 다음에 be empty. 그러면 나에게 있는 그런 하루하루가 어, 텅 빈 것 같아. 이런 말이죠. 음흠. 우리 캐스크러님 어서오세요. Hello. 그리고 the nights, the nights s로 끝났죠. 자음으로 끝났죠. 그리고 would, 이응 소리로 시작하는, 예, 이응 발음이 나는 철자로 시작하죠. 그러면 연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스, what, 스, what 하니까 스처럼 나요. suit. The night suit seems so long. 이렇게 가는 거죠. The nights would 발음 어려워. The night suit. The night suit seems so long. 이렇게요. 음. With랑 you가 만나니까 with you 혹은 with you 발음이 두 개인데 요 가수는 with you라고요. With you. 근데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So with you I see forever oh so clearly. 이건 어려운 부분이 없죠. 그 다음에 I might have랑 been이랑 만나니까 have been. 여러분 have been, have been. 음, I might have been in love before. 그 다음에 but이랑 it이랑 만나면 but it, but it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오늘 처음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t가 but이란 단어와 it이란 단어를 합쳐보세요. 그러면 t가 중간에 끼게 돼요. 근데 뭐의 중간? 모음의 중간. 그래서 모음 A, I, O, U 중간에 t가 있으면 리을 발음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water, computer 이렇게 발음돼요. 그래서 이것도 but it 아니고 but it. 그 다음에 never felt 아니죠. Felt this song. 제가 지금 묶어놨잖아요. Felt 다음에 t가 또 되니까 그냥 felt the 하고 에스에스가 또 붙으니까 this strong이 아니라 the strong이에요. The strong. 음흠. If I had to live my life without you near me, the days would all be empty. The nights would seem so long. With you I see forever oh so clearly. I might have been in love before, but it never felt this strong. 이렇게 하면 일 절 끝! 언제나 부끄러운 띵띵. <laughs> 잘했다면 띵띵이 박수 세 번.
If I had to live my life without you near me, the days would all be empty. The nights would seem so long. With you I see forever oh so clearly. I might have been in love before, but it never felt this strong.
Bridge는 그 후렴 가기 전에 이제 반복되는 미니 후렴이죠. 그 부분 해볼게요. 요 부분은 음, 네, 같이 해볼게요. 네, 첫 번째, 네, Our dreams 그리고 are이에요. 근데 스, 아, 스, 아, 스, 아, 스, 아 하니까 사처럼 나죠. 그래서 our dreams are, our dreams are young and we both know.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꿈은 굉장히, 그러니까 우리가 가, 우리는 어렸었고 우리 가, 우리 둘 다 알고 있었지라는 말이죠. 그 다음에 they'll, they'll, they will 하지 말고 여러분 they'll, they'll 그냥 they'll처럼 하면 they'll. 그 다음에 take랑 us랑 만나니까 take us, take us. 그 다음에 where we, where we 같이 하니까 where we. 그 다음에 want to go. 근데 원래는 wanna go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want to go. 그래서 음, 기본적으로 want to라고 이제 미국에서는 잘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지만, 네, 대부분 노르웨이에서는 wanna를 많이 쓰는데 여기서는 정확하게 want to라고 합니다. 우리가 가고 싶은 곳으로 그들이 어, 데려갈 거야 하면 여기서는 이제 꿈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 생각한 그 뭐 미래를 꿈꿨던 이런 것들이 우리가 가고 싶은, 우리가 함께 추구하는 대로 우리의 꿈이 우리를 인도할 거야 라는 말이죠. 그 다음에 hold me now, 나 안아줘. Touch me now, 어, 나 좀 만져줘. 그 다음에 I don't want to live without you. 그래서 나 너, 너랑 너 없이는 못 살아 라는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도 I don't wanna 해도 되고요. I don't want to 해도 됩니다. 두 가지. 근데 이 가수는 I don't want to라고 합니다. 그래서 I don't want to live without you, without you. 요거는 여러분 딱 끝나요. Our dreams are young and we both know they'll take us where we want to go. Hold me now, touch me now. I don't want to live without you, without you. 두 개 다 됩니다.
Our dreams are young and we both know they'll take us where we want to go. Hold me now, touch me now. I don't want to live without
그쵸? 여기서는 without you 하죠. Without you라고 안 하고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do I make myself clear? Is everything fine? 여러분, 지금까지 하는 거 괜찮아요? 이제 후렴 부분 갈까요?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뭐 없어요, 연음이. 음, 아무것도 너에 대한 내 사랑을 바꿀 수 없어. 그러니까 내, 마, 내 마음은 안 바뀌어. 라는 말이죠. 그 다음에 우, 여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걸 들었을 때 여러분 이 발음이라고 아마 유추하기 정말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you 다음에 ought to라는 단어가 있어요. ought to가 뭐냐면 뭐뭐 해야 한다, have to랑 같아요. 근데 이게 음, ought to예요. 근데 t가 또 두 개가 있죠. 그래서 발음이 한 번만 하게 되는데 음, to라는 발음이 이제 제가 발음 시간에 월요일마다 이제 하, 말씀드리지만 루로 발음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go to school을 go to school. 그리고 네, 그런 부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도 ought to라고 안 하고 ought to라고요. ought to. 음. 그래서 you ought to라고요. 그리고 know by now를 빨리 말해요. 그래서 노바나 이렇게 들려요. 정말로. No by now. 그래서 know by now. 하니까 빨리 하니까 know by now, know by now. 그래서 you ought to know by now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연습해 보세요. You ought to know by now. 그리고 how much I love you. How much I love you. 여기 연음이 하나 더 있겠네요. much랑 I랑 만나니까 much가 되겠죠. much. How much I love you. Love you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제가 그래서 이거는 안 썼어요. Love you. 내가 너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지 어, 너는 이제 알아야 돼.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그래서 sure이랑 of랑 만나니까 sure of 됐어요. Sure of. 그래서 정확한 발음은 똑같이는 제가 못 써요. 그냥 이렇게 비슷하게 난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네가 확실히 알아야 되는 거는 넌 확실해질 거야 라는 말. 너는 확실한데 뭐에 대한 게 I'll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인데 여러분 your가요. 제발 your라고 하죠. 두 개가 아니라 한 발음이에요. Your이에요. Your. Your love예요. Your love가 아니라. 그래서 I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그 다음에 또 똑같아요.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지금 쓸 게 없어서 하나도 안 써놔요. 그죠? 똑같아요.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그 다음에 The world may change my whole life through. 여기는 뭐 연음이라는 게 없어가지고요. 어. 여러분 여기서 근데 빠른 게 아까 아까 ought to know by now 빨리 갔잖아요. 이 부분은요. The world may change가 빨리 가요. The world may change로 가요. The world may, the world made 뭐 may change가 아니라 the world may change로 가요. The world may change. World를 world may 이렇게 the world, the world may. 발음이 좀 어렵긴 해요.
하나, 둘, 셋, 넷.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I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The world may change my whole life through, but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이렇게 부르시면 후렴까지 완성! <laughs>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I'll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The world may change my whole life through, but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이렇게요. 너무 좋죠? 우리 박수! 이 노래 너무 좋아. 어머, 이건 들어야 돼. 어머, 이거는 내 인생 음악이야. 어머, 이거는 매일매일 들어야 돼. 이런 노래죠. 진짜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 삼십 분 안에 띵띵이랑은 팝송이 뚝딱 완성이라고 보는 거죠. 이 절, 네, let's go. 네, if the죠. 근데 이거를 같이 갈 때는 여러분 발음이 세죠. 그래서 if the로 발음 나요. If the, if the, 음, if the road. 근데 여러분 여기서는 road랑 ahead랑 is랑 이 세 개가 연음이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 저기다 써놨잖아요. 발음이 이렇게 나요. 발음이 이렇게 나요. 그래서 이 road ahead is 이걸 합하니까 road ahead is, road ahead is가 돼요. Road ahead is. 발음이 어렵죠. Road ahead is. Not so easy 라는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앞으로 뭐 갈 길이 쉽지는 않, 뭐 않는다면 이런 말이야. 그 다음에 our love, 그 다음에 our love이랑 will이 만나니까 love will, our love will, love will. 그 다음에 lead the way가 아니라 lead the way, lead the way. 그리고 for이랑 a랑 us랑 만나니까 for us. 편안하게 for us 이렇게. Like랑 a랑 만나면 like a, like a. 그 다음에 guiding star, guiding star. I'll be there for you. 내가 거기 있을게. If you, if랑 you 만나니까 또 if you. If you should 아니고 if you should need me. 이렇게 항상 끝발음은 잊지 않아요.
그 다음에 you don't have to, you don't have to 아니고 you don't have to, you don't have to change a thing. 너는 아무것도 바꾸지 마 이런 거야. 그 다음에 I love you 그리고 just랑 the가 만나니까 또 빨리 하니까 just the, just the 이렇게 됐어요. Just the way you are. 나는 그냥 너 있는 그대로 사랑해라는 말이 여러분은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입니다. 여러분 요거 명언이에요. 여러분 요거 여러분들 저한테 해주세요. <laughs> I love you, I love 띵띵 just the way she is. 이렇게 하면은 나는 띵띵 그 자체를 좋아해. 이렇게 이런 의미예요. If the road ahead is not so easy, I love will lead the way for us. Like a guiding star, I'll be there for you if you should need me. You don't have to change a thing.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
If the road ahead is not so easy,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진짜로 road ahead is라고 발음 나요.
through, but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If the road ahead is not so easy, our love will lead the way for us. Like a guiding star, I'll be there for you if you should need me. You don't have to change a thing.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
그 다음에 so come with me예요. 근데 여러분들 with me가 아니죠. 우리 편의점 with me 잊어버리셔 forget about it. 어떻게 해요? With me, with 니은으로 바뀌어요. So come with me and share the view. 같이 이제 보자는 거죠, 뭐. 그죠? 너 나 따라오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에 같이 가자, 뭐 이런 말이야. 그 다음에 I'll help랑 you랑 만약에 help you, help you야, help you. See forever too. 그리고 내가 너를 보게 해줄 거야, 영원히. 어떤 뷰요? 너한테 한마디로 꽃길만 걷게 해줄게, 죠. 꽃길만 걷게 해줄게. 약간 막 자갈길을 가자고 하겠어요. 남자분들, 네, 여자들. 넌 따라와. 어, 한마디로 우리 한국식으로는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줄게 입니다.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준 다음에 손에 진흙 묻히는 거 아님? 네, 그런 말이죠. 그 다음에 똑같아, 아까랑. Hold me now, touch me now. I don't want to live without you, without you. 나를 안아줘. 나 만져줘. 그리고 I don't want to live without you, without you. 나 너 없이는 못 살겠어. 나 너 없이는 살고 싶지 않아. 이런 말이죠.
So come with me and share the view. I'll help you see forever too. Hold me now, touch me now. I don't want to live without you.
So come with me and share the view. I'll help you see forever too. Hold me now, touch me now. I don't want to live without you.
그러면 우리 아까 했던 여러분들 후렴이 똑같아요. 뭐 배울 게 없어요. 그럼 다 배웠어요. 이제 가사가 없어요. 똑같아요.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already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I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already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The world may change my whole life through, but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애드립으로 계속 이 후렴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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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해요. 계속 계속 계속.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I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The world may change my whole life through, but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I'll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이렇게 영어 여, 여는 발음을 연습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부를 수 있어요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여러분 갑니다. Let's go. 여러분, are you excited? Are you happy? If I had to live my life without you near me, the days would all be empty. 좀 낮아요, 저한테. The nights just seem so long. I see forever oh so clearly. I might have been in love before. 우, 낮아. But it never felt this strong. Our dreams are young and we both know they take us where we want to go. Hold me now, touch me now. I don't want to live without you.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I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The world may change my whole life through, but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If the road ahead is not so easy, I love you need the way for us. Like a guiding star, I'll be there for you if you should need me. You don't have to change a thing. 으, 낮아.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 So come with me and share the view. I'll help you see forever too. Hold me now, touch me now. I don't want to live without you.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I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The world may change my whole life through, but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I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Ooh, ooh, ooh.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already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The one may change my whole life through, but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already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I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laughs> So 여러분들, love you. Bye bye. 감사합니다.